안녕하세요, 찌니쌤입니다. 제가 이 스파인코렉터 가지고 전신 유산소를 알려드릴 텐데 저는 레벨 1, 레벨 2로 나눠봤습니다. 같이 시작해 볼게요. 레벨 1, 걷는다, 뛴다. 자, 2로 넘어가 볼게요. 올라갔을 때 무섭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돼요. 안 무너져요. 올라갈 때 걸어서 올라가도 돼요. 나는 좀 더 잘할 수 있어요. 그러면 뛰는 거예요. 후. 자, 벌써부터 좀 웜업이 나죠. 근데 저는 이 유산소를 할 때 엉덩이 근육까지 같이 키우고 싶어요. 런지는 다 아실 거예요. 근데 런지를 먼저 스텝으로 걸을 거예요. 뛸 수도 있어요. 후, 후. 이렇게 옆으로 나눠서 이렇게 부부끼리 해도 너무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점프를 이렇게 뛰는 거예요. 후, 후. 어느 정도 엉덩이 근육도 키워졌어요. 근데 저는 상체도 같이 만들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손을 뻗어줄 거예요. 앞에서 뻗어주는 게 아니라 뒤에서 뻗어주셔야 상체 운동까지 같이 될 거예요. 다리 올리셔서 손 만세 구부렸다가 다리 뒤로 빵 차는 동작이에요. 후! 벌써부터 땀이 나려고 하고 있어요. 또 넘어가셔서 우리가 크게 동작을 더 하실 수 있겠죠? 다리 올리셔서 위로 다리 빵빵 차면서 전신 유산소까지 할 수 있습니다. 다리를 이렇게 킥, 킥 가지고 올 거예요. 이거는 우리 복부 운동을 하면서 가지고 올 수 있어요. 손 올리셔서 복부 킥, 킥 차줄 거예요. 복부 강타 동작 하실 거예요. 자, 우리 앞복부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빨래 짜는 트위스트 복부 유산소 운동도 있어요. 간단해요. 우리 아까는 이렇게 앞으로 킥했잖아요. 이번에는 이렇게 옆으로 복부를 비틀면서 동작을 하실 거예요. 스파인코렉터 위에 다리 올려놔 주시고요. 여기가 조금 더 어려워요. 많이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손 옆으로 트위스트 하시고 가지고 오면서 트위스트, 중심 후 잘 잡으셔야 돼요. 복부 후 강타해 주시면서 동작 아시겠죠? 우리 조금 더 힘내보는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명칭을 지었는데 사이드 스쿼트 점프라고 동작을 명칭을 지었습니다. 손은 이렇게 뒤로 준비 동작 해주시고요. 먼저 걷는 연습부터 해볼게요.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거예요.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동작. 점프 뛸 건데 최대한 위로 많이 뛰었다가 더 많이 내려갈 거예요. 또 어떻게? 더 이제 심장이 쿵쾅쿵쾅 뛰는 느낌이 나게끔 내려갔죠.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높게 더 높게. 여기는 솔직히 말해서 다소 쉽게 할 수 있어요. 반대쪽에서 할 때 어떤 느낌이 나냐면 조금 더 둔하게 보일 수는 있지만 그만큼 운동 효과는 더 뛰어나요. 내려가서 올라가면서 어때요? 좀 더 무겁게 보이지만 더 운동이 많이 되는 느낌이 나시죠? 자, 힙업 동작 하면서 손은 뒤로, 뒤로 이렇게만 하면 너무 쉽죠? 우리 다리에 올리시고 그대로 뒤로 차줄 거예요. 접으면서 손 뒤로, 에, 후. 힙업이랑 우리 상체 동작이랑 같이 해주는 동작이에요. 반대쪽도 해주실 거예요. 스파인코렉터 위에서 하면 심장이 두근두근 안 될 수가 없어요. 힘드니까. 자, 저 한번 숨을 쉬고 위로 올려주세요. 둘, 에, 셋, 에, 넷, 후. 이제 숨이 좀 쉬어졌으면 옆으로 나와서 우리 버피 동작을 할 거예요. 버피 바닥에서 할 때 어때요? 막 손목 아프잖아요. 우리 손목 아프지 않게 스파인 코렉터에서 안전하게 좀 운동을 할 거예요. 만세 동작 뛰겠습니다. 만세! 버피, 후! 만세! 둘, 후! 엔. 손목이 이렇게 딱 그립을 잡아줘서 안정성 있게 동작을 할 수 있어요. 한 번만 더. And, 후. 저는 여기서 10번 하고 회원님들에게 바로 어떤 동작을 시키냐면 클라이밍 동작 시키거든요. 발끝 포인 가지고 오는 동작으로 복부 힘으로 가지고 왔죠. 여기서 이제 미친 듯이 뛰어요 하는 거예요. 막 한 20개 막 미친 듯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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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후후후 동작했으면은 가운데로 후, 이너 피스를 좀 시킨 다음에 이 스파인 코렉터가 또 이렇게만 활용도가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 일부러 폼 롤러도 들고 뭐 무거운 공도 들고 하잖아요. 다 필요 없어요. 자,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잡아도 되고, 좀 나는 폭을 좀 좁게 하고 싶다. 그럼 이렇게 잡아도 돼요. 어떻게 할 거냐면 스쿼트 동작을 할 거예요. 스파인 코렉터를 들면서. 다른 이런 공 같은 거 필요 없어요. 후, 에, 이렇게 10번을 후 내려가서 여기서 조금 더 내가 운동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여기서 만세 버틴 상태에서 둘, 셋. 난 여기서 더 버틸 수 있다. 사이드 복부 운동까지. 하나, 둘, 마지막 후, and 내려서 천천히 일어날 거예요. 숨 한번 쉬시고 스파인 코렉터를 들고 하는 이 동작을 점프로도 할 수 있어요. <laughs> 저랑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점프 뛰고 같이 내려주는 거예요. And 내릴 때 우리 등이랑 팔 운동이 더 많이 되는 거예요. 모르셨죠?
제가 알려드립니다. 따라해 보시면 되세요. 잠시 쉬었다가. 이 동작은 조금 귀여운 동작이어서 이렇게 부부나 연인이 같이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옆구리 운동도 되고 유산소 운동도 되는 동작이에요. 손은 이렇게 약간 가재 모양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손 이렇게 하시고 많이 내려가서 옆구리 개처럼 <laughs> 꽃게처럼 옆으로. 근데 이게 운동 효과가 굉장히 뛰어나요. 이렇게 옆구리를 콕콕 찔러주는 거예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실 수 있어요. 다리 올리시고 and 옆구리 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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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쿡. 귀엽게 동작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 동작은 전신 유산소 그리고 중둔근 운동까지 같이 해줄 수 있는 동작이에요. 다리 올리신 상태에서 손 만세 깊숙하게 내려가서 사이드 스쿼트 옆으로 펴주시는 동작이에요. 팔, 엉덩이, 스쿼트, 허벅지까지 전신 유산소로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반대쪽은 큰 쪽에서 해보도록 할까요? 훨씬 더 막 심장이 더 뛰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손 위로 만세 펼쳐주신 상태에서 스쿼트 내려가고 옆으로 들고 하나, 둘, 넷. 많이 내려갔다 옆으로 차주는 거예요. 넷, 다섯, 후. 이 동작을 앞으로도 다리를 찰 수 있고 옆으로도 다리를 찰 수 있고 뒤로도 다리를 찰 수 있어요. 앞으로 찰 때 편하게 그냥 힘드니까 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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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양한 방법으로 팔은 하실 수 있습니다. 손 옆으로 저는 뻗어주신 상태에서 할 거고요. 앞으로 다리를 킥 차는 거예요. 킥, and, 복부 힘주면서 킥, and, 후, 킥, and, 킥 동작 아시겠죠? 이거를 똑같이 뒤로도 하실 수 있어요. 킥, 킥, 킥. 이 스파인코렉터 하나만으로 정말 다양한 유산소 방법을 하실 수 있습니다. 반대쪽은 레벨 우리 1으로 앞으로 똑같이 할 수 있다 했어요. 후, 후, 후. 그대로 뒤로 차는 거예요. 후, and, 후, 힙업 하면서 and, 후. 우리 이렇게 전신 유산소로 하체를 썼잖아요. 마무리는 스파인 코렉터로 스트레칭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눠서 우리 동작을 했는데 이거를 이렇게 맞춰주시고 누우신 상태에서 하체에 스트레칭 좀 해볼 거예요. 그냥 엉덩이 대고 있는 상태에서 발 뒤꿈치만 잡아주시면 우리 하체 스트레칭을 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다리 뒤꿈치를 잡기 힘드신 분들은 무릎 뒤쪽을 잡아주시면 되세요.
그 상태에서 다리 옆으로도 보내주실 거예요. 후. 다시 앞으로. 조금 더 스트레칭 원하시면은 뒤로 넘어가는 느낌으로 스파인 코렉터가 이렇게 받쳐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편하게 뒤로 하실 수 있어요. 반대쪽, 이번에는 좀 초급, 뒤꿈치 말고 무릎 뒤쪽을 잡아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구부러질 거예요. 분명히. 이렇게 잡고 있으신 다음에 점점 점점 늘리시는 거예요. 사이드도 다시 앞으로, 시선 뒤로, and 다리 내려주시고, 마무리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롤 백. 엉덩이 앞으로 조금 보내주시고요. 척추 하나하나 닫고 마무리. 짠! 제일 좋은 시간. 후. 손 서클 두 번 돌려주고 오늘 수업 끝!